안녕하세요. 아, 이번 영상은 투싼 타고 어, 양양에 와서 어, 투싼의 매력을 어, 보여드리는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제가 어, 삼월 중순에 구입한 제 투싼 어, 일 점 육 터보 프리미엄 차량을 타고 어, 양양에 왔는데요. 어, 차 오늘 구석구석을 한번 시간 구애 없이 정말 자세하게 보여드리고 싶어서 어, 오늘 제 투싼의 매력 발산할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구입한 투싼은 어, 이 앞전의 영상에도 보여드렸지만 일 점 육 터보 가솔린 차량이고, 어, 옵션은 스마트 팩, 그 다음에 현대 스마트 센스, 그리고, 어, 한 가지 그 스타일 패키지 해서 총 세 가지 트림을 넣었고요. 차 옵션 모두 포함한 가격은 삼천백십칠만 원이었습니다. 어, 색상은 페이퍼, 페퍼 그레이를 선택했고, 예, 보시는 것처럼 차가, 어, 이 휠은 십구 인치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 어, 헤드라이트와 그 뒤에 테일 램프 모두 엘이디를 채택을 했어요. 그리고 요 프리미엄 모델은 옆면이 이렇게, 어, 도어 사이드 쪽에, 글라스 사이드 쪽에 크롬 몰딩이 들어가 있어요. 프리미엄 차량이라 그 등급이 이 크롬 몰딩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도어 핸들, 도어 핸들도 네, 크롬이에요. 보이시죠? 이 후미가, 이 후방 쪽이 트렁크, 그 다음에 이 뒤쪽이 좀 짧긴 한데요. 대신에 굉장히 볼륨감이 있어서 차가, 어, 아주 빵빵하다 그럴까요? 뒷모습 한번 보시죠. 굉장히 차가 이뻐요. 실물로 보면. 지금 날이 좀 흐려서 영상이 좀 어둡게 나올 것 같은데, 어, 그 점 좀 감안하시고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날씨가 좋았으면, 해가 났으면 더 반짝반짝하게 보였을 텐데, 어, 지금은 좀 흐립니다, 날씨가. 차를 구입한 지 정-, 며칠 안 돼서, 어, 차가 있을 때 없을 때가 이 제 생활 패턴이 많이 변했어요. 차가 있으니까 여기저기 많이 돌아다니게 되고, 이 차 하나 있다고 어디 이동성이 굉장히 좋아져서 이제는 가고 싶은데 또 먹고 싶은 데를 마음껏 다닐 수 있어서요. 어, 역시 차가 있는 게 삶이 훨씬 윤택하고 더 행복지수가 높은 것 같아요.
이 차를 지금 이 투싼을 구입하고 나서 단점은 딱히 이렇게 지금 찾을 수가 없었고요. 아직까지는. 어, 다만 이런 건 좀 있는 것 같아요. 이 차가 팔 단 자동 변속기가 아니고요, 칠 단 디씨티를 미션으로 사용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변속기가 이 디씨티라는 거는 뭐 저도 자세히, 자세히는 모르지만 수동 변속기와 자동 변속기를 이렇게 섞어 놓은 듯 그런 한 그런 변속기인데요. 어, 저단, 그러니까 저속 구간에서 약간 울렁, 울컥거림이 좀 있어요. 근데 엑셀레이터를 너무 급하게 세게 밟으면 그런 현상이 있어서 그것만 보-, 컨트롤을 좀 잘하고 그것만 좀 익숙해지면 뭐 크게 불편하지는 않아요. 지금 앞모습을 제가 찍고 있는데, 음, 앞모습은 이 투싼 페이스리프트를 가면서 어, 헤드램프 디자인 그리고 이 가운데 센터 그릴 형상이 많이 변했죠. 어, 이 램프는 아무래도 기존의 램프의 형식과는 많이 변했어요. 왜냐면 기존의 그 투싼은 이렇게 원형 형식의 램프를 썼다면 이거는 이렇게 약간 사각형 모양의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오 구짜리 엘이디를 쓰고 있어요. 그래서 이 엘이디 램프를 선택하시면 어, 이 헤드램프가 사각형을 띠는 오 구짜리 엘이디를 채택 그 사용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방향지시 등도 엘이디가 들어가 있죠. 굉장히 램프가 저는 마음에 들어요. 그 구형 이거 바-, 페이스리프트 이전 투싼은 이제 원형 형식의 어, 예전 뭐 저희가 항상 익숙하게 보, 보는 그런 타원형 동그란 형식의 헤드램프를 썼다면 요번 헤드라이트는 디자인이 좀 다르죠. 그리고 이 가로바, 음, 프리미엄급 이상부터는 이 가로바가 들어있는데 이게 은근히 크롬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없는 것보단 있는 게 훨씬 앞에 모습이 좀 꽉 차 보이는 인상을 줘요. 어, 제가 이 가로바가 없는 프리미엄 밑에 등급의 투싼 그릴을 본 적이 있는데 그냥 투싼 이 까맣게 이 가로 크롬바가 없고요. 이 까만 그냥 플라스틱으로 돼 있어서 좀 밋밋한 감이 없잖아 있어서 저는 이 가로바가 더 훨씬, 어, 디자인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이 램프하고 그 다음에 이 아, 범퍼 쪽에 이 가운데 쪽에 보면 요 이 사이드 쪽은, 이 바깥쪽은 디알엘입니다. 디알엘이 들어가 있고, 이거는 fog lamp라서 bulb 타입이에요. 뭐 엘이디였으면 더 좋았을 뻔 했는데, 어, 저건 아쉽게 bulb 타입입니다. 제가 지금 이 헤드라이트하고 그 다음에 이 방향지시등을 보여드리려고 어, 지금 시동을 걸고 램프를 켰어요. 근데 이게 보시면 이 방향지시등은 엘이디 보이시죠? 그리고 이 테두리 부분도 이렇게 포지셔닝이 들어와요. 어, 그리고 여기 이제 어, 지금은 상향등 켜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두 개만 들어왔네요. 이거는 헤드라이트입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이 디알엘이라고 주간 주행등이죠. 주간 주행등은 이 fog lamp 있는 테두리 부분에 이렇게 엘이디 어, 디알엘이 들어와, 들어와요. 앞모습 보여드릴까요? 예쁘게 들어오죠? 음, 이렇게 예쁘게 들어옵니다. 어, 그리고 이 후면에 있는 tail lamp, 이 브레이크 램프도 이게 엘이디고요. 방향지시등은 bulb 타입이고, 이 후진할 때 들어오는 하얀색 등도 bulb 타입이에요. 브레이크 등만 엘이디예요. 지금은 이렇게 영상으로 보니까 반짝반짝 하는데 깜빡거리는데요. 실제로 보면 그렇지 않아요. 보시죠. 괜찮죠, 디자인이? 다음 이제 후속 투싼이 또 디자인이 어떻게 나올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기대도 많이 되고요. 이번 그 투싼 페이스리프트는 디자인이 굉장히 어, 저는 잘한 것 같아요. 음, 이렇게 보시, 보면 뒷부분이 굉장히 이렇게 어, 둥글, 둥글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또 이렇게 빵빵해 보이고, 뒤가 짧은 대신에 이렇게 볼륨을 줘서 후면을 굉장히 살렸어요. 어, 후면부가 괜찮습니다.
음, 저는 이 각도가 굉장히 이쁜 것 같아요. 이렇게 앞부분에 이런 크롬 들어가 있는 그릴하고, 그리고 램프, 램프가 어, 요즘 나오는 현대차의 헤드램프는, 헤드라이트는 범퍼 쪽에 들어가 있고, 지금 보이시는 이 헤드램프 자리에 디알엘이 들어가 있죠. 근데 이 현재 투싼 페이스리프트는 옛날 방식인데, 어, 원래 있는 이 헤드램프 자리에 헤드램프가 있고, 그리고 범퍼 쪽에는 어, 포그 램프가 들어가 있어요. 디알엘하고. 어, 저는 이 디자인이 헤드램프가 이렇게 길게, 좀 길죠? 헤드램프가 이 뒤에까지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음, 램프가 굉장히 큰데 이 투싼하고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휠도 십구 인치나 되는 큰 휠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뒤쪽에 또 크롬 사이드 크롬으로 이 글라스 주변 도어 프레임 쪽을 또 이렇게 크롬을 덧대 있고, 그리고 도어 핸들이 또 크롬이고, 그리고 이 하단에 보면은 하단에도 이제 사이드 몰딩을 또 했어요. 색깔을 은색을 줘서. 그리고 후면부는 이렇게 좀 짧긴 하지만 볼륨감을 줘서 굉장히 후면이, 어, 이렇게 밋밋하지 않게 잘 디자인을 한 것 같아요. 예쁘죠? 아, 그리고 저는 이 투싼 구입하면서 썬팅을 쓰리엠, 쓰리엠 썬팅 했는데, 어, 창문 쪽은 십오 퍼센트를 했고, 이 앞면, 전면 유리는 삼십오 퍼센트를 했습니다. 예, 옆면하고 후면은 십오 퍼센트를 했죠. 지금 하늘이 반사되는데, 어, 지금 하늘이 좀 흐려요. 구름이 해를 가렸습니다. 자, 투싼 제가 아주 마음 먹고 아주 찬찬히 지금 찍고 있는데요. 투싼 마음에 있으신 분들, 구입을 지금 생각하고 계신 분들은 제 영상 보시면서 투싼의 매력을 좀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요. 어, 상당히 괜찮아요. 가격도 괜찮고 또 차량의 성능이나 이런 디자인 부분도 괜찮고, 또 제가 구입한 차량은 일 점 육 터보 가솔린 차량이라 이천 씨씨 이상인, 아, 이천 씨씨가 되는 산타페나 그 이상급 에스유브이에 비하면 일 년에 한 번 내는 자동차 세금이 훨씬 저렴해요. 참고로 지금 일 점 육 터보 이 투싼 차량 같은 경우에는 연간 자동차 세금이 약 한 이십칠만 원 정도 된다고 합니다.
굉장히 좀 경제적이죠. 자, 이제 마지막으로 후면부를 좀 볼게요. 후면부는 이렇게 스포일러 형상이 있어요. 어, 저기 안테나는 샤크 안테나 보이시죠? 샤크 안테나가 있고, 이 천장에 보면 roof rack이 있고, 그 roof rack을 쭉 따라서 여기 이렇게 스포일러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바람을, 어, 이제 바람이 공기가 이렇게 지나가면서 이제 와류가 생기면 아무래도 차량의 안, 그 공기 역학상으로 안 좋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스포일러를 줘서 공기가 이렇게 확 날아갈 수 있게, 비산될 수 있게 그런 디자인을 했다고 해요. 어떤 영상을 보니까 그렇게 설명하시더라고요. 이 차량에 공기가 지나가다가 와류가 생기면, 어, 차량을 이렇게 공기가 잡아 당기는, 어, 잡아당기는 그런 현상이 발생해서, 어, 이제 저항을 많이 준다. 그렇기 때문에 차량의 이런 공기 흐름에도 안 좋고, 그것 때문에 연비도 안 좋아지고, 어, 전체적으로 그 주행감이 안 좋아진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던데, 그런 것 때문에 이 에스유브이 차량들이 공기가 지나가는, 어, 길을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상단에 보면 스포일러를 달아놨죠. 디자인적으로도 좋고 스포일러가 있으므로 공기의 흐름을 방해하지 않고 또 빨리 흘러나가게 해서 와류를 이제 줄이는 그런 현, 역할을 한다고 해요. 그리고 여기는 투싼의 어떻게 보면은 특징인데, 보통 이제 에스유브이가 스포티지도 그렇지만 스포티지는 이렇게 들어와서 이렇게 내려가는 약간 이렇게 절벽 같은 형상이라면 얘는 이렇게 좀 누워 있죠. 그죠? 스포일러 밑으로 글라스가 이렇게 좀 굴곡을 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소울 이런 차처럼, 어, 이렇게 뚝 떨어지지 않고요. 그 티구안도 그랬죠. 과거에 그 티구안도 보면 이 후면 글라스 형상, 후면의 이 디자인이 뚝 떨어지는 약간 박스카 형식을 띠고 있었죠. 근데 투싼은 그렇지 않아요. 좀 더 많이 누워 있습니다, 글라스가. 물론 많이 누워 있으면은 짐을 실을 때는 좀 불편함이 있겠죠, 아무래도. 그리고 여기 이제 와이퍼가 붙어 있고요. 어, 지금 하늘에 구름이 반사돼서 보이네요. 아, 여기 시골이라서 그런지 공기가 정말 깨끗해요.
그리고 음, 이쪽 부분에도 이렇게 엣지를 줬어요. 디자인적으로 굉장히 이쁩니다. 엣지 부분이 있고, 어, 그리고 이쪽에 이 반사판이 있어요. 반사판이 있어서 이게 법규를 만족하는 부분이에요. 어, 투싼 로고가 있고, 이거는 제가 제 차를 좀 구별하기, 멀리서도 구별하기 쉬우라고, 어, 하나 붙였습니다. 근데 약간 삐뚤어지게 붙여서 좀 웃기기도 하지만 특이하네요. 그리고 이 차량은 H트랙이라고 사륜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일 점 육은 천육백 씨씨고 이 T는 터보를 의미하는 표시예요. 그리고 여기 머플러는 싱글 머플러고요. 싱글 머플러인 대신에 이렇게 구멍을 두 개를 만들어 놨어요. 이걸 트윈 팁이라 그럽니다. 그리고 이 범퍼 하단에도 이렇게 은색깔로 음, 사이드 가니쉬 같이 이렇게 밑에다가 가니쉬를 붙여놔서 좀 더 뒤가 밋밋한 그런 부분을 해소를 해주고 있죠. 전체적으로 후면도 조화가 잘 맞는 것 같아요. 네, 디자인이 진짜 투싼은, 이번 투싼은 정말 디자인 역대급인 것 같아요. 디자인이 참 이쁩니다. 다만 좀 차가 짧죠, 이 차가. 어, 개인적으로 제가 정말 만족하면서 타고 있는 투싼, 어, 프리미엄 차량입니다. 투싼 페이스리프트 모델이라 디자인은 좀 변형이 됐고, 어, 한참 작년에 이 투싼 페이스리프트가 출시한 다음에 인기를 많이 끌었다 그래요. 저는 좀 늦게 구입을 했는데, 어, 휠도 한번 보시죠. 투싼의 십구 인치 휠에 십구 인치 타이어예요. 옛날 같았으면 정말 생각지도 못할 만한 그런 아주 과감한 사이즈를 현대가 과감하게 적용을 했네요. 어, 이제 해가 나오는데요? 어, 다시 해가 들어갑니다. 자, 이번 영상은 투싼을, 어, 구입을 희망하시거나 투싼에 관심 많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외관을 아주 천천히 그리고 자세하게 오래오래 제가 영상을 찍어서 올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시간 구애받지 않는 피터의, 어, 투싼 매력 발산 시간이라고 할까요?
아, 그리고 이 와이퍼 안 보여드렸네요. 이 와이퍼도 그냥 일반 와이퍼가 아니고요, aerodynamic 와이퍼라고 해요. 어, 와이퍼도 이 공기의 저항을 줄이는 형상을 했다고 하는데, 아마 이런 디자인이 들어간 게 그 와이퍼 공기 저항을 줄이는 그런 형상인 것 같아요. 차 이제 가격표에 보니까 와이퍼도 그렇게 적혀 있더라고요. 그리고 사이드 미러도 한번 보시죠. 사이드 미러는 이렇게 리피터가 있어요. 그래서 방향지시등을 켜면 물이 들어오고요. 아, 좀 바람이 많이 부네요 지금. 바람 소음이 들어갈 수 있겠네요. 자, 오늘 투싼 외부 디자인 영상 어떻게 보셨나요? 제가 시간을 많이 할애해서 뭐 저도 오늘 쉬는 날이고 또 시골에 모처럼 내려와서 제가 아주 시간 구애받지 않고 자세히 마치 제가 혼자 제 차를 보는 것처럼 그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이 어, 저처럼 아주 편안한 마음으로 여유롭게 이 영상을 그냥 부담 없이 뭐 침대에 누워서든 또는 소파에 앉아서든, 아, 투싼을 사고 싶은데 투싼 한번 대리점 가서 볼까 했던 분들이 제 영상을 보시면서 어, 정말 여유롭게 자세하게 구석구석 잘 보여주네, 이런 생각이 드실 수 있도록 그렇게 좀 영상을 저도 지금 아침에 어, 이렇게 마당에서 찍고 있습니다. 아, 디자인 참 마음에 들어요. 그렇게 크지도 작지도 않으면서 아주 다부진 모습을 하고 있고요. 또 밋밋하지 않고 굉장히 스포티한 형상을 가지고 있어요. 차량 디자인은 정말 잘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유럽, 현대자동차 유럽 디자인 센터에서 디자인을 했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약간 유럽풍 느낌이 나는 디자인이라고 합니다. 지금 해가 나와서 빨리 찍고 있습니다. 해가 구름에 가렸다가 다시 나왔다가 그러고 있어요. 아, 디자인 참 이쁘죠? 자, 마지막으로 한번 보여드리고 영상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아, 하늘이 반사돼서 보여요.
어, 램프는 정말 멋있어요. 정말 나무랄 데가 없어요. 램프는 정말 디자인 잘했습니다. 휠, 휠도 그렇고요. 십구 인치 휠 정말 크고 이 차를 전체적으로 굉장히 스포티하게 또 멋스럽게 만드는 어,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아, 시골에서 보니까 더 이쁘네요. 도시적인 느낌의 에스유브이인데 시골에서 보니까 또 에스유브이다운, 거기에 또 사륜 옵션까지 들어있어서.